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주명리학에서 귀문관살이라는 신비한 개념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이름부터 으스스한 이 살은 과연 뭘까요? 함께 파헤쳐 봅시다. 귀문관살은 귀신이 문을 잠근다는 뜻이에요. 즉, 영혼이 몸에 깃들어 정신적 영향을 준다는 의미죠. 특징: 천재적 재능 대 예측 불가 변태기질. 머리가 비상하거나 예술적 감각이 뛰어나지만 동시에 집착, 편집증, 감정 기복이 심해질 수 있어요. 귀문관살은 일지와 시지에서 강하게 작용해요. 주요 조합은 이렇게 7가지예요. 자유귀문관 자유동자나 선녀 귀신 영향으로 공주병이나 응석바지 성향을 보여요. 응석을 받아주면 한 분야에 몰두해요. 추고귀문관 추고 객사하거나 급사한 귀신으로 인해 분노 조절, 장애나 폭력성이 나타날 수 있어요. 특히 남성에게 많고 살자 충동에 주의해야 해요. 인미귀문관 인미노인 귀신으로 인해 점잖은 척하거나 우유부단한 성향을 보여요. 말끝을 흐리며 멍 때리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어요. 묘신귀문관 묘신 장군이나 도화살 귀신으로 인해 허세나 과대망상이 있을 수 있어요. 잘난 척하지만 머리는 진짜 좋아요. 진해귀문관 진해, 출산 중 사망한 영혼으로 인해 히스테리나 결벽증이 나타날 수 있어요. 예쁜 외모지만 대인 기피증이 있을 수도 있어요. 사술귀문관 사술 도사 귀신으로 인해 음흉하거나 고집불통인 성향을 보여요. 장점 집중력 폭발. 한 분야에 몰입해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요. 단점 과도한 집착은 의처증, 변태성욕, 신경쇠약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사주는 운명을 결정짓지 않아요. 의지로 극복 가능하다는 점. 보는 방법은 의외로 쉬워요. 귀문의 이름과 지지와 천간을 대입해서 증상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귀문관살이 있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감정 컨트롤 훈련, 명상, 운동. 한 가지 일에 지나치게 매달리지 않기. 주변 사람들과 소통 강화. 작은 노력이 쌓이면 운명이 바뀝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